오케이, 이벤트는 계속된다. 좋았어. 자, 히든이 갑니다. 오만 능지장판으로 도배되어 있, 그 보니까 막 뭐 앞에 갔다가 뒤에 갔다가 뭐, 뭐 어떻게 피해주고 막 이런 거 막 있고 막 어? 막 어? 장난 아니던데. 근데 재밌어 보이긴 했어. 나의 또 똑똑함이 거기서 드러나겠지. 딱대. 어? 걔 이름 뭐야? 아무튼 이름을 기억 못하는 멍청이지만 딱대. 자, 베이 갑니다. 이관 도발 먹힌다고? 원래 도발이 안 먹혀요? 일 관, 이 관에 원래 도발 먹히지 않아? 원래? 원래 그렇지 않아? 음. 원래 먹히는 거 아님? 신성한 양이발. 현뚜라미. 잠깐만, 다 같은 육십이잖아. 좋았어. 군단장만, 그럼 일 관에서 카멘은 안 먹힌다는 얘기네? 카멘 안 먹히고 이 관에서 오히려 도발 먹힌다는 얘기네? 그럼 충추피 올려야 된다는 얘기네? 아니, 워형 워형 이십 개 가야 된다며. 어, 덩치가 너무 또 거대하면 안 먹혀? 아니, 워형, 워형 왜 없어? 워형 이십 개, 이십 개 워형 어디 갔어? 나 믿고 있어. 워형 하나 내 믿고 있는다. 아, 미안합니다. 자리 하나 손. 그, 그렇지. 나 지금 워형 받아줘야 돼요. 음. 데카 너무 들어가서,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았어. 나는, 나는 편하게 가겠다. 근데 좀 그러지 마. 나는 한 번밖에 안 죽었어. 맨 마지막에. 그것도 저거보다 죽었어. 좀 억울해. 자, 갑니다. <laughs> 어. 만찬 사 인분 남는다고? 나 갑니다. 나 가요. 옵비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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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비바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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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내가, 나 이거 조미료가 없어서 못 가. 음. <clears throat> 조미료가 없다, 이 말이야. 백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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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헤드. 음. 아무렇게나 가자. 포스펙 X. 안. 뭐야, 가만히 있어. 하이 빅스비. 가만히 있어. 그래. 생각보다 깨포 팔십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로아 랄먹으로 하는 거지. <laughs> 대충 하는 거지. 나 봐. 나 벌써 딱 나오자마자 그냥 팔십 바로 찍잖아. 대충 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래. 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하루 늦었죠? <laughs> 로아 접었네. 아, 왜 안 했어? 그래. 대충 하는 거지. 대충 하는 거지. 추고 이제 넣을게. 오케이. 누구를 여기다, 아, 그래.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오케이. 만찬 드시고 오십이 분에 가겠습니다. 아, 세계수 백십팔도 아닌 사람 엄청 많더라. 어, 잠깐만. 나, 나 왠지 로아 접은 사람 될 것 같은데? 아, 세계수는 백십팔이 마지막이잖아. 예이씨. 어, 나 고고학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아직 고고학에서 하나 못 먹었네. 뭐 낚시는 많이 안 했으니까 못 먹을 만두 하고. 오히려 벌목은 다 먹었네. 수렵을 못 먹었구나. 나중에 수렵 좀 해야겠다. 누구냐? 음. 한 명 나갔어? 왜 나갔지? 못 깰 것 같아서 나갔나? 아, 잠깐만. 방송 보고 얼굴 보고 또 나갔다. 아. 아, 이렇게 또 얼굴 때문에 차별당했다. 아. 뭐야? 누가, 누가 방송 보고 얼굴 보고 나갔어? 이 자식들. 좋겠다, 씨. 어.
간다. 간다. 야, 나 근데 이거 들었냐? 나 이거 가끔, 가끔 이거 시청자들 지원에 힘입어 이거 안 드는데? 오케이, 좋았다. 간다. 뭐야, 뭐야, 여자가 아니잖아. <laughs> 나가. 만만치 않다. 요새 살쪄서 만만치 않아. 장난 아니야. 조심해라. 긴장해라. 역캠들 긴장해라. 내가 간다. 간다. 에키드나 딱대. 그렇지. <laughs> 간다. 푸슉. 이기러 가자. 가서 골드 벌고, 아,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가서 골드 벌고, 어, 어. 북미 에키 코스프레는 뭐야? 거긴 좀 기대되는데? 어, 업적 날개 올렸어? 좋은데? 육, 이, 일, 이, 삼 대비 삼. 자, 이 파티 분들, 이 파티 분들, 삼 가디언 위험하다 싶으면 갈게요. 갈게요. 가십시다. 오케이, 오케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았어. 간다, 간다. 핫! 오! 꿀탕. 좀 기다려볼까? 막 해주고 싶으니까. 아!
가디언들이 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사용을 방해하고 있어요. 가디언들이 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사용을 방해하고 있어요.
어.
스콜라키아를 막아야 해요. 도와주세요. 스콜라키아를 막아야 해요.
스콜라키아를 막아야 해요. 모험가님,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주세요.
좋았어. 아, 삼주사 딱 썼는데 황제 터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황제가 진짜 안 터진단 말이지. 와, 확실히 제후의 도태까지 묻으면 기분 진짜 좋긴 하다. 제후 도태 기운까지 같이 나오면 기분 막 찢어지는데. <clears throat> 안 돼! 어우씨. 나는 요번에 이관이 베히모스의 업그레이드 버전 같이 나오는 건가? 라는 생각도 했었어. 나이트레아가 저걸 흡수한다면서요? 근데 여기는 일단 내가 어느 가디언에 가야 되는지 모르니까 다 알고 있어야 되잖아. 그런 느낌으로다가 생각했었었어. 근데 또 그게 아닌가 보더라고. 그쵸? 아, 큰일 났다. 음. 일 패, 이 패, 삼 패 하면서 섭취하면서 바꾸는 느낌이야? 예. 노말은 엘버, 요호, 벨가 순이에요. 벨가도 있습니까? 피자 얘기하는 건가? 아까 보니까 노란색, 하얀색 뭔 피자가 있던데 그거인 건가? 어, 야, 큰일 났는데.
까다로운 아게오로스가 나타났습니다. 상대하기 까다로운 녀석이니 조심하세요.
그냥 때리자.
모험가님의 정자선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울지마. 징징아. 음. 노란색, 하얀색 막 장판 막 무늬 바뀌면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이렇게 하던데. 오케이. 사노드 열리고 사이클이 겁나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하는 직업 황제 아르카나 어떨까요? 똑같이 플레이해도 가... <laughs> 약해지는 거 없이 확률적으로다가 강해진다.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터지는 랜덤 황제 카드. 네. <laughs> 헷갈려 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직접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쫓아간 레니 베히모스를 쫓아간 레니 국장님이에요. 따라가 보는 게 좋겠어요.
적극 추천드리는 상품 황제 아르카나 어떻습니까? <laughs> 혼자 하소. <laughs> 뭘 혼자 해. 같이 하자.
저기에 렌이 있습니다.
아, 이 황제 하지.
저기에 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왜 황제 안 하나 몰라. 오케이. 나 쫄보 없나? 가자. 때려보자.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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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자. 어. 황제 왜요? 황제 좋은데 왜? 뭐 플레이에 뭐 사이클이 헷갈리고 이런 거 절대 없죠. 그냥 하던 대로 해도 강해진다. 하던 대로 하는데 강해지는 직업. <clears throat> 안 돼!
머리 일, 이, 초구에. 아, 머리 들지 마. 속보. 이청멍 현재 베히모스 오백 줄 진입. 속보. 이청멍 누움. 속보. 이청멍 현재 회오리 기믹 중. 죽을 예정. 살았지? 살았쥬? 예! 예! 안 된다! 안 된다. 쇼크. 아, 쇼크. 아, 쇼크. 한 번 더 하냐? 날개 찍는 거는 두 번 해줘도 상관없잖아. 아, 안 하고. 좋아요. 좋아요. 조각성을 박을 사람이 있으면 어, 좋다고 생각해요. 좋아요.
아, 머가리에서 썼어야 되는데 머가리에서 못 썼다. 쓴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아, 뭐야. 운수 왜 안 눌렸어. 망했네. 이러면 이따가 쿨 때 저게 있나? 있을라나 모르겠네. 어우, 진짜 셔플만 쓰면 날아가는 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엄마야, 거기 왜 부셔? 그냥 부실 거면 꼬리나 부시고 아니면 그냥 딜이나 하자. 그치. 거기까지 가. 그냥 때리면 되지. 귀찮게. 좋았어.
베히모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베히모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우, 우, 가자.
실망. 적당한 아래는 실망.
우,
저 이용하고
와우! 와우! 안 걸리지. 한두 판 하냐? 걸리지. 한두 판 하냐? 쭉쭉쭉. 한두 판 하냐? 팍! 들어갔나? 내 수박 들어갔나? 좋았어. 아, 내 수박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수박. 수박 썩었다. 아. 아, 이걸 수박을 못 먹네. 수박 못 먹은 건 괜찮은데 이거 유곽사냥꾼을 못하네. 아, 이 실적 떨어지는 유곽사냥꾼 같으니라고? 다 필요 없고. 오케이, 좋았어. 수고콩. 아, 긴급구조. 오케이. 다음. 다음.
토요일 그러면은 몇 시에 올까? 토요일 몇 시에 시작해야 이게 내가 싹 그걸 할까? 하하, 토요일 하는 거 좀.